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방금 로또를 사고 오면서 컴퓨터를 켰습니다. 다들 로또 잘 구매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잡소리 지어치우고 플로우에 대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거래대금이 이 잡코인들한테 엄청 밀리고 있다. 이건 뭐다? 지금 세력들이 지금 김치 쪽으로 귀를 기울이고 있다, 힘을 주고 있다라는 뜻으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뭐 다르게 해석해 보면 비트코인 올릴 이유도 없고 하락할 이유도 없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거든요. 지금은 세력들도 왜냐면 이제 물려 있던 걸, 아니 물려 있다기보단 싼 걸 이 두 가지 경우로 나눠야지. 어, 김치들을 펌핑 시켜서 또 이제 스팀, 어, 이런 애들 뭐 이제 뭐 한 삼 일에 한 번씩 칠십 퍼센트씩 막 시가총액 낮은 애들 터지잖아. 이렇게 들어올린다는 것 자체가 결국에는 아, 이제 주가를 어느 정도 끌어올려야겠다. 장기적으로 끌어올리려면 결국에 저가에서 많이 사야 되거든. 이렇게 쫙 올리면서 다시 하락시킬 거란 말이야. 어, 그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불안해하는 거. 이렇게 고점을 올려서 거래량을 터트린 다음에 다시 한번 윗꼬리 존나 길게 해서 계속 하락시키는 거지. 이거면 결국 개미들한테 물량 떠넘기고 도망가는 거고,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첫 번째 말씀, 그 첫 번째 내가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올린 다음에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는 거지. 여기서 그나마 세력들이 많이 사줬다. 어, 그런 뜻으로 알면 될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될지는 어, 아무도 모르겠죠. 어, 웬만하면 좀 우상향, 장기적으로라도 우상향 했으면 좋겠는데, 어, 지금 쓰레기 홀드를 보니까 뭐 그럴 것 같지는 않고요. 어, 오늘도 요즘 약간 좀 펌핑을 줬는데 어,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누사이, 웬만하면 누사이퍼를 따라서 스레스홀드가 갔는데 오늘은 처음으로 누사이퍼보다 강한 상승이 나와줬었다. 어, 역시나 이 누사이퍼의 어, 이, 시, 이 상장 폐지는 따라올 수 없다. 누사이퍼의 주주들이 쓰레기 홀드로 좀 옮겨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스팀 달러도 거의 백 퍼센트 올랐다가 이 정도 떨어졌지만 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윗꼬리만 달지 않으면 충분히 장기적으로 우상향하지 않을까. 어, 그렇다고 이 불안한 와중에 이렇게 상투를 잡으면 안 되겠죠. 분명 떨어질 거기 때문에 스팀, 스팀 달러 분명 다시 떨어졌다가 오를 겁니다. 아, 오른다고 말 못하겠고 분명 떨어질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투 잡지 마세요. 어, 자, 우리의 플로우도 한번 봐야겠죠. 플로우도 결국에는 뭐 비트가 변동이 없으니까 시장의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저도 롱을 잡고 있는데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수익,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십칠까지 갔다. 이거 아마, 어, 지금까지는 뭐 손절을 준비하고 있긴 있습니다. 여기 저점을 이탈하면 한번 손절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거는 뭐 내가 자는 사이에도 일어날 수 있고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면 미국 증시도 어, 어느 정도 좀 좋아지겠다, 어느 정도 한 만 삼천을 돌파할 것 같았는데, 이게 머스크가 문제인지 머스크가 트윗을 결국엔 또 날렸죠. 어, 아마 어, 테슬라는 직원의 십 퍼센트를 해고할 것이다. 음, 그렇게 날렸습니다. 이게 자기 한 기업의 씨이오가, 그것도 지금 가장 잘 나가고 성장 가치로 주목받고 있는 테슬라의 씨이오가 자기 직원의 십 퍼센트를 해고하겠다. 어, 그러면서 자기 운영이 어, 좀 위태롭다라고 밝힌 것도 정말 의외의 발언이거든요. 어, 그것 때문에 지금 테슬라 주가가 어, 팔백 달러를 돌파할 수 있는 게 지금 칠백 달러 초반까지 십 퍼센트가량 떨어졌습니다. 어, 이것 때문에 엄청난 시장의 충격이 오긴 했는데, 아, 이게 보면 얘가 진짜 공매도를 친 건지, 근데 공매도를 친 건 아닐 거야. 왜냐면 지금 한 기업의 씨이오가 자기 주가를 공매도 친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 아무리 생각해도 이 새끼 아무리 미친놈이어도, 아, 난 솔직히 테스, 그 뭐지, 머스크를 천재라고 생각하는데 좀 좋게 생각해 본다면 얘가 한두 번 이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뭐 도지코인 뭐 이런 걸로 굉장히 언론 플레이를 많이 하면서 얘가 숏으로 돈을 벌었는지, 그런 솔직히 숏으로 많이 돈 벌었을 거란 말이에요. 이 새끼가 보면. 그런 걸로 테슬라를 좀 일으키고 좀 그랬던 건 맞아. 어, 그러면서 희대의 미친놈으로 찍힌 건 맞는데, 어, 한편으로는 얘가 공매도 작업을 친 게 아니라 너무 주가가 올라버리면 공매도 타겟이 돼버리니까 약간 일부러 떨어뜨린 게 아닐까. 왜냐면 이게 지금 고인플레잖아요. 어떻게 보면 지금 연준도 육, 칠월 달 뭐 빅 스텝 밟을 거다라고 했는데 한 번을 더 언급했어요. 구월 달에도 빅 스텝을 할 거다. 지금 우리가 생각했던 금리의 금리의 금리 강화가 계속 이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어, 이렇게 금리 강화를 계속 해버리, 금리 인상을 계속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주식이라든지 뭐 코인이라든지 이런 자산 쪽에는 좋을 수가 없어. 역사적으로도 그랬고요. 그럼 주춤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지금 올 이유가 없어, 비트코인이.
계속 안 좋을 게 뻔하고 증시도 그렇지만 그럴수록 우린 보수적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연준이 뭐 한 번 더 올린다 했으면 말다 했지. 어, 지금 대출 내기에도 안 돼. 금리가 계속 오르기 때문에 진짜 뭐 주담대 칠 퍼센트? 어, 금방 갑니다. 정말. 그래서 이 머스크의 입장 자체는 그건 거야. 그냥 자기가 타겟이 되기 싫은 거야, 테슬라. 왜냐면 걔는 트위터도 인수를 해야 되거든, 주식이 올라서. 그래서 약간 공-, 이제 만약에 주식이 망가지면 가장 타겟이 되는 게 뭐야? 가장 많이 오른 주식들, 어, 대표적인 주식을 떨어뜨린단 말이에요. 그게 테슬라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떨어졌던 기업에는 웬만하면 공매도가 많이 안 붙어. 주가가 엄청난 하락을 할 때. 그거를 어, 머스크는 의식을 하는 거야. 지금 인플레이션도 안 잡혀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물가가 너무 올라 버리니까 사람들이 돈도 안 쓰고 먹지도 않아. 지금은 그런 시대란 말이에요. 지금 한국처럼 이렇게 씨부레 소비 존나 하는 국가는 없어. 내가 봤을 때도. 뭐 내가 뭐 외출 안 해서 모르겠지만 인스타에 최다 좋은 호텔 놀러가고 그냥 어이 씨부레 그냥 뭐 하루 살, 하루 벌어서 하루 사는 인생처럼 그렇게 살고 있단 말이야, 젊은 층들이. 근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안 그래요. 어? 지금 사람들이 일부러 돈을 안 쓰고 덜 먹고 있는 시점에 뭐 그러면 시-, 좀 자영업자 힘들겠지만 어쩔 수가 없거든. 그게 현실이거든. 지금 뭐 오펙에서도 기름값이 너무 높으니까 낮추려고 해도 뭐 바이든 눈치도 봐야 돼. 뭐 미국 눈치도 봐야 돼. 어, 지금 미국도 뭐 자존심 굽혀서 뭐 이란 쪽이랑 좀 괜찮아지겠다, 좀 화해를 하겠다 이러는 와중이거든. 그만큼 인플레가 안 잡힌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뭐 잡소리가 집어치이 좀 길었지만, 음, 내가 지금 밥을 안 먹, 지금 방금 일어나서 정신이 없어요. 어. 하여튼 이게 더 하락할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높아졌다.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좀 오를 이유가 없다. 악재에 악재밖에 없다. 어, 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머스크가 만약에 내가 말한 것처럼, 어, 이 공매도의 타깃이 안 되려고 일부러 자기 회사에 그 안 좋은 소문을 퍼뜨린 거면, 어, 정말 안 좋은 게 다가올 수도 있다는 거야. 음. 뭐 머스크가 신은 아니겠지만 우리보다도 정보가 빠를 것 같기도 하고 분명히 뭔가 있거든요. 하여튼 이런 머스크의 발언도 한번 주목해 볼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머스크 이 새끼가 입만 열면 항상 단기간에는 그렇게 흘러갔는데 항상 장기적으로 보면 반대로 흐르더라고. 도지도 그랬잖아. 뭐 테슬라 뭐 이거 소모품에 결제되도록 쓰이겠다 이랬는데 결국에는 망했거든요. 아, 하여튼 이런 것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뭐 오늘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겠고요. 뭐 다른 것도 뭐 볼 필요가 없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지 말고 코인 살 돈으로 우리 로또나 삽시다, 여러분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